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전도서 10장입니다. 전도서 10장 1절에서 7절까지 저하고 한 절씩 교독을 하겠습니다. 죽은 파리들이 향기름을 악취가 나게 만드는 것 같이 적은 우매가 지혜와 존귀를 난처하게 만드느니라. 지혜자의 마음은 오른쪽에 있고 우매자의 마음은 왼쪽에 있느니라. 우매한 자는 길을 갈 때에도 지혜가 부족하여 각 사람에게 자기가 우매함을 말하느니라. 주권자가 네게 분을 일으키거든 너는 네 자리를 떠나지 말라. 공손함이 큰 허물을 용서받게 하느니라. 내가 해 아래서 한 가지 재난을 보았노니 곧 주권자에게서 나오는 허물이라. 우매한 자가 크게 높은 지위를 얻고 부자들이 낮은 지위에 앉는도다. 7절 같이 읽습니다. 또 내가 보았노니 종들은 말을 타고 고관들은 종들처럼 땅에 걸어 다니는도다. 아멘. 제자들과 함께 길을 걷던 공자가 길 옆에서 똥을 싸는 사내를 만나게 됩니다. 공자는 제자들에게 그 사내를 데려오게 했습니다. 그리고는 크게 꾸짖습니다. 너는 짐승이 아닐진데 어찌해서 가릴 것 못 가릴 것을 구분하지 못하느냐. 그러자 사내는 부끄러움을 당해서 얼굴을 감싸고 줄행랑을 치게 됩니다. 다시 길을 걷던 공자가 이번에는 길 한가운데서 똥을 싸는 사내를 만나게 됩니다. 공자는 제자들에게 그를 피해서 가자고 말을 합니다. 제자들이 납득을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공자에게 묻습니다. 길 가운데서 똥 싸는 놈이 더 나쁜 놈인데 어찌해서 피해가자고 하십니까? 그때 공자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길 옆에서 똥을 싸는 놈은 그나마 양심이 있어 가르치면 되지만 길 가운데서 똥을 싸는 놈은 아예 양심이 없는 놈인데 어찌 가르칠 수 있겠느냐. 공자는 가장 어리석은 사람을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자신의 생각을 바꾸지 않고 고집하는 사람. 자신의 생각을 바꾸지 않는다면 가르칠 수 없는 사람입니다.
끝까지 자기 생각만 고집하는 사람은 어떤 것도 배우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런 사람이 가장 어리석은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전도서 10장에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가 우매한 자라는 말입니다. 무려 8번이나 나옵니다. 우매한 자는 어리석은 사람을 가리킵니다. 성경이 말하는 가장 어리석은 사람이 누구일까요? 솔로몬은 오늘 전도서 10장에서 가장 어리석은 사람의 두 가지 특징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가장 어리석은 사람은 작은 것을 소중히 여기지 않는 사람입니다. 1절을 보세요. 같이 읽습니다. 죽은 파리들이 향기름을 악취가 나게 만드는 것 같이 적은 우매가 지혜와 존귀를 난처하게 만드느니라. 파리는 아주 작은 존재입니다. 향기름이 뭘까요? 아주 진귀한 것을 가리킵니다. 이 작은 파리가 향기로운 냄새를 맡고 향기름 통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거기서 빠져나오지를 못합니다. 거기서 죽게 되고 거기서 부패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결국은 그것이 향기름 전체를 부패하게 만들고 그 값비싼 향기름을 못 쓰게 만든다, 그런 의미입니다. 미꾸라지 한 마리가 온 웅덩이를 더럽힌다는 말을 잘 아실 겁니다. 작은 것 하나가 전체를 망친다는 그런 의미를 뜻합니다. 아무리 작은 것도 가볍게 여기지 말라는 뜻입니다. 작은 것 하나라도 신중하게 선택하라는 뜻입니다. 작은 것 하나를 쉽게 생각해서 지금까지 쌓아온 모든 것, 이거를 무너뜨리지 말라는 것입니다. 히스기야는 평생을 잘해온 사람입니다. 이스라엘 왕정 역사에서 다윗의 버금가는 이 최고의 신실한 그런 왕이 바로 히스기야 왕입니다. 하지만 그는 통치 후반기에 아주 작은 잘못을 하나를 했습니다. 바벨론 사신들이 진귀한 보물들을 가지고 예물을 가지고 이스라엘을 찾아왔습니다. 그러자 히스기야는 마음이 우쭐해졌습니다. 그래서 왕궁에 있는 모든 진귀한 보물들을 다 사신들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심지어 무기고에 있는 무기들까지 전부 다 보여줍니다.
결국 자기 자랑을 하는 것입니다. 이사야 39장 2절 보세요. 같이 읽습니다. 히스기야가 사자들로 말미암아 기뻐하여 그들에게 보물 창고 곧 은금과 향료와 보배로운 기름과 모든 무기고에 있는 것을 다 보여주었으니 히스기야가 궁중의 소유와 전 국내의 소유를 보이지 아니한 것이 없는지라. 당시 바벨론은 신흥 강대국이었습니다. 곧이어 앗수르를 정복하고 세계를 제패하는 그런 제국이 됩니다. 그들에게 히스기야는 자기의 힘을 힘껏 자랑한 것입니다. 온갖 보물과 무기를 보여주었다는 자체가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누가 그 보물을 주셨는지, 누가 이 나라를 강하게 하셨는지, 누가 그 큰 위기에서 이 이스라엘을 건져주셨는지, 그것을 나타낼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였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서 이렇게 놀라운 위기를 극복한 그런 나라가 되었다는 것. 얼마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였습니다. 하지만 히스기야는 하나님 이야기는 한마디도 하지 않습니다. 결국 누구를 드러내는 것입니까? 자기를 드러내는 것입니다. 일로 말미암아 이사야는 하나님의 엄중한 메시지를 받게 됩니다. 이사야 39장 6절 보세요. 같이 읽습니다. 보라, 날이 이르리니 네 집에 있는 모든 소유와 네 조상들이 오늘까지 쌓아둔 것이 모두 바벨론으로 옮긴 바 되고 남을 것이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결국 내 것이라고 생각했던 보물들, 내가 자랑했던 보물들 다 빼앗기고 만다는 것입니다. 내가 보여주었던 그 바벨론에 의해서 이 모든 것이 다 사라지고 말 것이다. 세월이 흐른 후에 바벨론은 앗수르를 완전히 정복합니다. 그리고 다른 모든 나라들까지 정복하는 세계 최대 제국을 이루게 됩니다. 그때 유다를 쳐들어와서 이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히스기야가 보여주었던 모든 보물들 다 빼앗아가고 맙니다. 결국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게 무엇인지 그걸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겁니다. 우리는 어찌 보면 나를 드러내는 것을 작은 것이라고 생각할지 모릅니다. 또 작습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하지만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는 것이 된다면, 하나님은 그것을 기뻐하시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줍니다. 주님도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16장 10절입니다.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히스기야는 큰 일에 충성한 사람입니다. 누구도 그의 공적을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나라를 앗수르의 침공에서 구해냈습니다. 얼굴을 벽으로 향한 간절한 기도로 정말 믿음의 사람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었습니다. 기도가 얼마나 큰 능력이 있는지를 보여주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로 하여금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는 그런 큰 공적을 세운 사람입니다. 하지만 교만에서는 실패했습니다. 나를 자랑한다는 것 작은 일이지만 그 작은 것이 큰 것을 그르치고 마는 것입니다. 히스기야에게는 이 한 일이 참 어리석은 일이었습니다. 작은 것을 소홀히 여기지 말고 끝까지 충성하는 주의 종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 가장 어리석은 사람은 분노를 공손함으로 다스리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4절을 보세요. 같이 읽습니다. 주권자가 네게 분을 일으키거든 너는 네 자리를 떠나지 말라. 공손함이 큰 허물을 용서받게 하느니라. 여러분, 자극이 없이는 분노는 잘 일어나지 않습니다. 대부분 누군가가 나를 자극하기 때문에 화가 크게 일어나고 분노가 생기는 것입니다. 내 자존심을 건드립니다. 나를 무시합니다. 하지도 않은 일을 했다고 합니다. 내 치부를 드러냅니다. 내 말을 주변에 퍼뜨립니다. 이런 자극이 있을 때 우리는 분노가 일어나도록 되어 있습니다. 지금 4절에서는 주권자가 네게 분을 일으키거든 이렇게 써요. 주권자는 상급자를 말합니다. 왕을 말합니다. 나보다 높은 사람을 말합니다. 여러분, 서로 그런 사람이 분노를 일으키게 했을지라도라는 뜻입니다. 상급자가 일방적으로 내게 대해서 화를 낼 때가 있습니다. 내가 한 일도 아닌데 나를 지적하고 야단을 칩니다. 이럴 때 화가 납니다. 분노가 일어납니다. 내가 아니라고 이렇게 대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어떤 상황에서도 공손함을 잃어서는 안 됩니다. 공손이 뭐겠습니까? 공손은 예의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상대방이 혹 내게 예의 없는 행동을 할지라도 예의 없이 맞대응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그것이 싸움을 더 크게 일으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의를 지킨다는 것은 믿는 사람 이전에 인간의 기본적인 도리입니다. 믿음이 있다고 하면서 예의를 모른다면 그것은 가장 어리석은 사람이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게 되기 때문입니다. 고린도전서 13장 5절 보세요. 같이 읽습니다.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그 유명한 사랑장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에게는 반드시 사랑이 있어야 한다. 성경 전체를 주님이 요약해 주신 것도 사랑입니다. 첫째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둘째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 사랑이 모든 그리스도인의 행동 강령입니다. 이 계명을 모른다면 우리는 사실 그리스도인이 아니죠. 여러분, 그런데 중요한 것은 예의 없이 무례히 행한다면 그것은 사랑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의 없는 태도를 보이는 사람, 우리가 참 받아들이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화가 납니다. 그리고 가까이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것은 다른 사람만이 나한테 그러는 거고요. 내가 예의 없이 행한 것은 없습니까? 내가 예의 없이 다른 사람에게 행동하고 그런 태도를 보인 것은 없을까요? 이걸 우리가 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내가 만약 예의를 지키지 않았다면 곧바로 사과해야 합니다. 우리 그럴 수 있습니다. 순간적인 판단으로 예의를 벗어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거 우리 금방 압니다. 내가 예의를 지키지 않았다는 것 누가 말해주지 않아도 내 스스로가 압니다. 그게 양식 있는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곧바로 사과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그것이 풀어집니다. 그런데 사과를 하지 않습니다. 이게 바로 가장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오늘 솔로몬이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분노 자체는 죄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신 감정의 하나입니다. 하지만 그 분노를 어떻게 처리하느냐에 따라서 그것이 죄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4장 26절 27절 보세요. 같이 읽습니다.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분노가 죄가 되는 것은 분노를 계속 품고 있을 때입니다.
분노는 그날 풀어야 합니다. 분노를 계속 품고 있는 한 우리의 마음은 마귀의 놀이터가 돼버리고 맙니다. 마귀가 좋아하는 것만 하게 됩니다. 미움이 점점 커집니다. 그런 사람이 바로 가인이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서는 한 번 제사에서 하나님이 아벨의 제사는 받으시고 가인의 제사는 안 받으셨다 이렇게 나오지만은 그렇지가 않을 겁니다. 예배는, 제사는 매일 드리는 것입니다. 최소한 일주일에 한 번 드리는 것입니다. 이게 반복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한 번 잘못했다고 금방 어떤 조치를 취하시는 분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점점 가인의 얼굴에 이 분노가 일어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분노가 가라앉지 않는 것을 봅니다. 분노를 잠재우는 방법은 공손함입니다. 하나님께 공손하게 물었어야 합니다. 그렇다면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열납하시는 제사가 무엇인지 가인에게 자세히 알려주셨을 것입니다. 가인이 지금 무엇을 잘못하고 있는지 그것을 하나님이 알려주셨을 것입니다. 최소한 아버지 어머니가 누굽니까? 아담과 하와예요. 하나님이 직접 지으신 사람들이라 말입니다. 하나님과 늘 교통했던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을 직접 보았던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그런 부모에게 왜 하나님이 내 제사는 열납 안 하시는지 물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공손하게 묻고 그 답이 무엇인지를 알아서 내 행동을 고치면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가인은 그 공손함을 잃어버렸습니다. 공손함을 잃자 아무것도 배우려고 하지 않습니다. 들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이게 공손함이 가진, 예의가 가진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창세기 4장 5절 보세요. 같이 읽습니다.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공손하지 않은 태도는 얼굴에 그대로 나타납니다. 하나님은요, 공손할 수 있는 기회를 또 주십니다. 또 이렇게 물으십니다. 6절 보세요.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하나님 다 알고 계시는데 물으십니다. 물으신다는 게 뭘까요? 나를 돌아보라는 것입니다. 한 번 또 생각해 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실 때 사실 이래저래 해서 이렇습니다. 이래서 제가 화가 났습니다. 제가 분노가 일어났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라고 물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가인은 공손함을 완전히 잃어버렸습니다. 그 말씀을 무시하게 됩니다. 여러분, 결국 이때 공손했더라면, 이때 예의를 지켰더라면 살인자의 아버지가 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해가 질 때까지 분노를 처리하지 않자 마귀가 그의 마음을 차지해버리고 맙니다. 마귀의 놀이터가 되는 것이죠. 마귀가 마음대로 주장하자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동생을 죽이게 됩니다. 여러분, 그 전에 이미 많은 기회가 있었던 거예요. 많은 시간이 있었던 거예요. 갑자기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 말입니다. 여러분, 왜 주권자가 분을 일으키게 할지라도 그 자리를 떠나지 말라, 오늘 솔로몬이 이렇게 말하고 있을까요? 우리는 얼마든지 알 수 있는 그림 아닙니까? 화가 나면 확 자리를 박차고 떠납니다. 이게 공손함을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그걸 참고 기다릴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이게 공손함을 만드는 길입니다. 가인에게 얼마든지 이런 기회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묻고 또 물으셨습니다. 너무나도 하나님을 잘 아는 부모님이 옆에 계셨습니다. 그렇다면 얼마든지 공손함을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그런 길이 있었을 텐데 가인은 그것을 무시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결국 살인을 저질렀고 인류 최초의 살인자가 되는 그런 불명예를 안게 된 것입니다. 언제나 어느 때나 공손함으로 자신을 지켜가는 그런 지혜자들이 되시기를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솔로몬이 오늘도 다시 한번 우리를 권면합니다. 가장 어리석은 사람이 누구인지, 모르는 사람, 배우지 못한 사람, 실력 없는 사람이 아니라 배우려고 하지 않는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가르쳐 줍니다. 사랑하시는 주님, 어떤 작은 것도 소홀히 여기지 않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작은 예의를 지키지 않으므로 지금까지 우리가 쌓아놓은 모든 삶의 결과들을 허물어뜨리는 그런 어리석은 자 되지 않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